아기가 어렸을 때 안아주는 환경 속에서 자기를 느끼거든요. 안아주는 환경은 실제로 이제 hug를 말하는 건 아니고 잘 수용해주고 사랑해주고 관심 가져주고 스킨십도 해주고 이런 안아주는 환경이라 그래요. 도널드 위니캇 그런 사람이 말한 거예요. 요 안아주는 환경 속에서 I am 하고 느껴요. 나, 나다, 나는 나다, I am 하고 느끼는 거예요. 자기를 느낀단 말이에요. 그런 환경 속에서만 느껴요. 그래서 그 환경이 쭉 유지가 되면 어떻게 되냐? I am alone이 돼. I am에서 I am alone이 돼서 혼자 있을 수 있는 능력은 결국에 누가 같이 있어 줬을 때 생기는 거예요. 사람이 태어나서 뿅 하고 혼자 있는 능력 못 가져요. I am에서 I am alone으로 발전하는 거예요. 이 I am은 안아주는 환경 속에서만 가질 수 있단 말이에요. 근데 지금 이 안아주는 환경이 불안했어, 우리 우짜님은. 안아주는 환경이 불안하면 충분히 I am 할 수가 없어. I am 하면 안 돼. 못해, 못해. 소멸될 것 같거든. 자기 소멸을 경험한단 말이야. 자기 파괴를 경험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당연히 I am alone이 안 되죠. I am도 없었는데 무슨 I am alone을 해요. 그래서 나로 있기가 혼자 I am 하기가 불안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안아주는 환경을 찾아, 찾아다니는 거예요. 누가 나를 안아줄까? 누가 나를 수용해줄까? 계속 찾아다니는데 못 찾으면 어떻게 될까요? 못 찾으면 심각하게 정체성 혼란을 겪고 공허감에 시달려요. 그래서 중독에도 잘 걸리는 거예요. 이 안아주는 환경을 못 만나면 게임 중독, 도박 중독, 술 중독, 성 중독, 뭐 일 중독, 운동 중독 막 엄청 걸려요. 그리고 공허감 잊으려고. 그러다가 어쩌다가 안아주는 환경 만나. 좋은 남친 만났어. 안아주는 환경을 찾으면 어떻게 돼요? 거기 집착. 그러면서 공포를 느껴요. 유기 공포를 느껴요. 그래서 어떻게 그 공포 때문에 결국 그 안아주는 환경을 잃어버려요. 또 I am 못해. 음. 이래서 그 사람과의 헤어짐은 곧 아, I am 할 수 없는 환경이 된다는 거니까 나를 잃어버리는 거예요. 정체성의 혼란이 오는 거예요. 현실적인 탈출구는 뭐냐? 일단 두 가지 말씀드릴게요. 하나는 엄마로부터 방어하세요, 자기를. 음. 우리 엄마는 안아주는 환경이 아니에요. 오히려 학대하는 환경을 지금 제공하고 있단 말이에요. 엄마가 힘든 이야기를 시작할 때 어떻게 하셔야 되겠어요? 엄마, 지금은 내가 공부에 집중을 해야 돼서 그 이야기를 들을 여력이 좀 부족해요 라고 단호하게 끌어내셔야 돼요. 죄책감이 들 수 있어요. 무서울 수도 있어요. 근데 이거는 엄마를 사랑하지 않아서 그렇게 하시는 게 아니고요. 어쩌면 우짜님이 살기 위한 최소한의 방어, 최소한의 그냥 방어막을 치는 거예요. 두 번째로는 이 공부를 탈출구로 삼으셔야 되는데 이게 지금 공부해야만 나는 나아질 수 있어 라고 생각하니까 너무 압박이 심해서 더 무기력해지시는 거거든요. 그래서 공부는 해야만 하는 숙제로 받아들이지 마시고 오히려 아, 이 공부를 끝내야만 내가 이 집에서 나가. 내가 공부해서 이게 붙어야 남자친구한테 그 짓을 덜 해. 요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공부해서 붙어야 이 집에서 나와. 나 혼자서 엄마 없이 살 수가 있어. 우리 엄마의 정서학대를 내가 고만 받을 수 있어 라고 생각하시고 거기다 목표를 두시면 됩니다. 엄마의 우울은 엄마 겁니다. 우리 우짜님 거 아니에요. 딸 거 아니에요. 엄마 우울은 엄마 거. 한번 이거 방송 보고 계시면요. 한번 적어보세요. 따라해보세요. 지금 저 따라해보세요. 엄마의 우울은 엄마 거다. 엄마의 우울은 엄마 거다. 엄마의 불안은 엄마 거다. 엄마의 불안은 엄마 거다. 엄마의 불행은 엄마 거였다. 엄마의 불행은 엄마 거였다. 내 거 아니다. 내 거 아니다. 잘 따라하셨죠? 까먹을 것 같으면 제 방송 보시면서 또 따라하세요. 계속 따라하세요. 우짜님 거 아니에요. 우리 엄마 거예요. 나 잘 먹고 잘 사는 게 효도니까 거리를 두시고 자기 본인에게 집중을 하시길 바래요.